스타는 좀 하지 말자. 차라리 윷놀이로 하자.
오케이! 비타민 눈이 감사드립니다.
스타 가자. 백 개 스폰 해줄게.
마! 삼천 개의 비타민 눈이 스폰이다. 야, 가자! 아, 씨발.
역시 가타민 업족구야. 이기자 시부레.
야, 넷마블 아이디 있는 사람 좀 빌려주세요. 항아리 제가 졌어요. 긴말로 넷마블 윷놀이 자기 아이디 비번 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본 안됩니다. 대그바야 블랙 참호 피시는 뭐 보라핑 하지마라. 감사합니다. 마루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디 쓰고 있어요. 나 이 판 지면 오늘 스타리가 중계 안한다. 야, 연습 경기로 들어오세요. 개 씹새끼야. 아, 자유경기장 들어오세요. 아, 팀경기장 점 오백 들어오세요. 나 이거 지금 스타리그 경기 안 합니다. 알았어요. 형들 넷마블 아이디 줘.
메타민 화이팅 족구야 이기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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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다 됐다고. 아씨.
존겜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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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키읔.
넷마블 아이디 줘.
넷마블 윷놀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뭐야, 아이디 있는 사람 귓속말로도 줘도 돼, 형님들. 넷마블 아이디 좀 빌려줘, 형님들. 가자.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일반으로 바꿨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아, 존나 어이없네.
오케이, 들어왔어. 고맙습니다. 아이디 빌려주신 분 고맙습니다. 꼭 이길게요, 꼭 이길게요.
윷놀이는 빨리 끝나기 때문에 오판 삼선 하겠습니다. 인정? 윷놀이는 빨리 끝나. 십오 분 안에 오판 삼선 끝나요. 오판 삼선으로 가자. 아, 비타민 운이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윷놀이 믿어보세요. 전략이에요. 야, 저 새끼 어디냐? 저 김봉준 씨, 내 방 들어와 주세요. 자, 디코 들어와.
오판 삼선 너무 길고 삼판 이선으로 하자.
여보세요.
삼판 이선. 여보세요?
그만 야루, 야루세요.
윷놀이 부금 좀 꺼줘.
아, 아, 너무, 아, 너무 많이.
그만 야루세요.
아, 아, 예,
그만 야로라 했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예, 들어오세요. 여기 팀 경기장 점 오백사.
팀 경기장 쫑 오백 경기장 일로 들어왔어요. 방, 방지가 만드세요.
아, 아, 네, 들어오셨어요? 글로 갈게요. 아, 점 오백 경기장 삼으로 오세요. 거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만들면 못 들어가. 경기장 삼으로 오세요. 제가 만들게요. 봉준.
넷마블 윷놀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아이디 뭐예요?
아이디 뭐예요?
기다리세요.
네, 기다릴게요.
점 경기 삼으로 들어왔어요.
기다리는 사람이.
저 들어왔어요.
예, 이거 맞아요? 공,
밥 먹고
몇 판,
공칠이.
시작하자.
몇 판 몇 선이에요?
삼팔 이선 아시죠?
알겠습니다. 족밥 새끼야.
네. 네, 레디 박아주세요. 삼팔 이선 맞나요? 오케이, 먼저 출발하세요, 철구님.
백도.
먼저 출발하세요.
그렇지!
아이고, 걸려 앉았네요.
슬슬
거리요.
걸!
가볼까?
걸!
아이고, 그렇지는 뭘 그렇지.
걸! 나이다! 그렇지!
음, 나.
그렇지. 어, 뭐, 나 먼저 출발할게요.
슬슬 가볼까?
그렇지, 걸.
거리요.
너무 불리한데?
아, 잠시만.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캠 틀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예, 잠시만요. 오케이, 캠, 캠 틀어드릴게요. 아이, 윷놀이 하는 사람 어디 갔나? 아이, 진짜 뭐 하지?
걸!
빨리 빨리 해야지. 예?
개.
개.
하세요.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신입 비제이 컨셉이네.
빨리 하라고요! 아씨!
싫은데! 아, 잠시만요.
빨리 하라고, 개새끼야!
싫은데! 어, 잠시만요. 아, 자동진행 됐네.
개.
아,
걸.
거리요.
도망가자.
먹으러 가자.
제발.
미션?
와!
뭐.
허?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뭐. 백도.
오케이, 안 겹쳤다, 저 병신.
아 뭐야. 아, 나 자동진행 돼 있어가지고. 아,
미션 먹.
뭐! 나이다, 나이다!
뭐.
야!
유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도.
슬슬 가볼까?
뭐로 가고, 뉴스로
슬슬
아,
가고,
가볼까?
자동진행 돼 있어.
이걸 도,
먹으러 가자.
아,
나이다!
먹을수록 좋아.
나이다! 나이다!
개.
너무 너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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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바로 두 개짜리.
슬슬
거리요.
어?
가볼까?
족밥 새끼?
와, 자동진행만 아니었으면.
좋았어. 어떻게 할 거죠?
개.
아,
가자! 바로,
슬슬
거리요.
바로 걸.
가볼까?
육 뭐만 안 남은데. 그렇지. 숨었어, 숨었어, 숨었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개.
멘탈 잡으면 돼. 멘탈 잡으면 돼.
걸.
먹으러 가자.
거리요.
잘 먹었습니다.
오가!
멘탈 잡으면, 멘탈 잡으면 돼.
도.
도.
도 일단 먼저 나가고, 개 나오겠지, 상대 개. 오케이, 걸.
거리요.
나는 개새끼다!
슬슬 가볼까?
나는 개새끼다! 나는 개새끼다!
걸.
나는 개새끼다! 와! 와! 와!
개.
오가, 괜찮아. 내가 유리해. 어.
거리요.
이거 업어주고, 업어주고.
제한개 더 남아.
함께라면 좋아.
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도.
먹으러 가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설마 돈. 그렇지!
음, 랑,
아! 오케이, 저거 잡아야 저거 잡아.
슬슬 가볼까?
두 말 하나 못해. 두 말 하나 못해. 가자!
개,
미션 먹었.
와! 도.
도,
먹으러 가자. 슬슬 가볼까?
도박해, 씨발, 도박해!
요.
개,
와, 도도도!
도,
먹으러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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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개,
야, 좋다!
슬슬 가볼까?
제발! 제발, 걸마! 제발! 제발! 제발!
성공.
모,
걸마, 걸마, 빼봐! 와, 나야, 제발!
유치요,
갈까요? 갈까요? 철구 갈까요? 철구 씨?
걸마, 제발! 가자!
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그러지! 그러지! 끝났다! 저 무식한 새끼!
개,
진짜 대가리가 없나요? 대가리가 없나요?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
어?
모,
어.
개,
설마, 설마, 또 씨발, 설마. 그러지!
먼저 들어갑니다. 이겼으니 만난 것 좋아.
일 대 영. 와, 진짜 더럽게 못합니다. 더럽게 못해요. 더럽게, 아, 한명 강타하세요. 자, 아니야, 고. 살짝 먼저 가줍니다. 개, 좋아요.
슬슬 가볼까?
개,
에휴, 저밥 새끼야. 어, 백도, 백도, 백도!
백도,
어, 어, 도 좋아.
먹으러 가자.
백도,
백도, 백도, 백도, 유시에요.
백도,
미션 먹었다.
유치요,
어, 도 나왔어요.
슬슬 가볼까?
겹쳐가지고, 바로 이쪽으로.
슬슬 가볼까?
역시 대가리가 좋아요.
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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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꺼지고요.
먹으러 가자.
걸, 걸.
기분 좋아 미션 먹었다. 먹으러 가자.
이로 넘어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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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너무나 좋아요.
어리요,
개새끼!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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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글 유나이트예요. 도글.
유치요, 음, 나.
아,
슬슬 가볼까? 먹으러 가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
그렇죠! 어떻게 할 거예요?
거리요.
겹칠 건가요? 도박하나요? 도박을 몰라? 좀 새끼나.
슬슬
거리요.
걸나이트예요.
가볼까?
병신, 병신, 개새끼.
개.
바로 한번 더 걸라이다.
슬슬 가볼까?
거리요.
깔끔하죠? 거의 one side한 경기.
미션 성공.
응, 또
도.
one side한 경기.
미션 먹었다.
또
도.
먹으러 가자.
이거 앞으로 더 가자. 앞으로 더 가자. 그렇지, 개새끼. 어, 와, 와, 와.
개.
그렇지. 바로
먹으러 가자.
거리요.
도망갈게요. 바로 도망갈게요. 오우, 걸.
거리요.
바로 딱, 살짝, 빡. 아.
백도.
슬슬 가볼까?
도개가, 아, 설마 유, 에이. 어, 무서웠어요.
거리요.
무서웠어요. 바로 걸. 야, 나이다!
유치요.
한번 더! 걸! 이거 바로 꼬리시키고요.
먹으러 가자. 잘 먹었습니다.
윷으로 갈게요. 백도가 나왔어요.
도.
어, 개새끼.
먹으러 가자.
바로 개인적으로. 대가리가 없으니까 유도리 존나 못하네.
개.
어, 바로 도망가. 뭐예요?
도.
뭐, 뭐?
슬슬 가볼까?
개.
뭐?
먹으러 가자.
저거 저 잡아버려야겠다, 씨발. 오케이.
개.
어떻게 할 거지? 걸, 걸, 걸어줘! 아가리, 아가리한테 먹여주면서 바로 깨.
거리요.
이건 안전하니까 뒤조금 더
슬슬
개.
안전방하게.
가볼까?
깔끔한 one side, one side한 경기, one side한 경기.
개.
그렇죠.
슬슬 가볼까?
깔끔한 거래.
먼저 들어갑니다.
정말 못합니다. 예?
거리요.
이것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야. 야, 스타크래프트는 존나 못하고 윷놀이도 존나 못하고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미션 먹었다. 먹으러 가자.
할 줄 아는 거라고는 딸딸이치기 방금 딸딸이치기 비용신 돼지 새끼.
개.
예? 어, 바로 깨. 도망갈게요.
슬슬 가볼까?
끝났어요.
유치요.
어, 거라 나왔죠?
개.
멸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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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망. 살짝! 뭐야! 뭐야!
도.
슬슬 가볼까?
제발! 나라!
제발 가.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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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새끼! 오케이 형님, 비타민 누님 이 대 영으로 완전 개발랐습니다. 비타민 누님, 비타민 누님, 비타민 누님. 와, 정말 못한다 이 병신 새끼야. 어, 좀 쫄깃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쫄깃한 맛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저 새끼가 진짜 대가리가 없어. 자, 형님, 형님, 형님 아니라 누님이죠. 누님, 제가 이 대 영으로 개발랐습니다. 누님 감사합니다. 자, 김봉준 씨 다시는 뭐 게임하자고 하지 마세요. 네? 게임으로 나한테 비타민 누님 삼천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비타민 누님 고맙습니다.
씨나인 비타민님 별풍선 삼천 개 히리.
와, 진짜 대박이야.
아힘 시원하다앙.
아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비타민 누님. 예, 왜요?
저기요.
네.
아니, 다섯 시에 에이에스엘 중계해야 되니까 시간 없잖아요.
네.
아니, 근데 지금 일 대일이지 않습니까? 항아리 게임 제가 이겼고, 이거 개뽀록으로 당신이 윷놀이 이겼고.
음.
포트리스 단판 갑시다.
들어와.